읽어보죠. 증자 유질리어 신을 맹경자 문지러니 증자 언왈 조지 장사의 기명냐 애하고 인지 장사의 기언냐 선인이라. 군자 소기요 도자 삼인이 동용모의 사원 포만의며 정안색의 사근신의며 출사기의 사원 비패의니 변두지 사즉 유사존인이라. 자, 계속 이어지는 얘기입니다. 맹, 증자가 병이 있으시거늘, 병이 있으시거늘, 병이 들으셨거늘, 자, 맹경자가 문안하였더니, 문병했다라는 거죠. 물었다랑 문병했다, 문병 왔다라는 건, 맹경자라는 것은 당시, 자, 노나라의 삼 대 가문 중에 하나죠. 이른바 삼한씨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첫 번째인 바로 맹경자, 아버지가 누구죠? 맹경자의 아버지가 맹의, 맹의자 맞나요? 어? 맹무백? 아, 맹무백, 맹무백. 그 위가 맹의자죠. 맹의자. 어, 맹의자. 그 다음에 그 위가 맹희자. 맹희자가 그 죽을 때 유언을 남겼었죠. 자식들한테. 가서 그 공자를 꼭 선생님으로 모시고 가서 공부하라 그랬습니다. 그 중에 그 아들 하나가 누구냐면은 남궁경숙이 있었죠. 남궁경숙이 바로 공자의 조카 사이가 되는 그 집안입니다. 그러니까 맹씨 집안과 공자 집안과는 그 굉장히 가깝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 맹씨들이 주로 이제 그, 이 뭐야, 그 공자의 도를 많이 따르고 있는데요. 증자하고도 굉장히 가까웠던가 봅니다. 그래서 당시에 맹경자가 문병을 왔는데 그 맹경자에게 증자가 남기는 말씀입니다. 증자 언왈, 증자가 말씀하여 가로되, 왜냐면 맹경자가 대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른 훨씬 더 높은 사람이라면은 뭐라고 하나요? 대왈 그러죠. 그죠? 이 군주나 저 실제적인 저 재상이나 이렇게 되면은 대왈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냥 언왈 그랬습니다. 나이도 좀 적고, 나이도 적고 하니까 언왈하고 조금 낮춰서 지금 대답했습니다. 그때 그 맹경자에게 남긴 유명한 말이 바로 이거죠. 새가 장차 죽음에 그 울음이 슬프고 사람이 장차 죽음에 그 말이 선하더라 라는 겁니다. 그죠? 새가 죽을 때, 저 미물인 새도 죽을 때 자기가 죽는 것을 알고 소리가 참 슬프고, 사람은 죽을 때, 그죠? 사람은 곧 죽을 때 바로 그 말이, 죽는 사람이 거짓말은 안 하더라 그러는데 요즘에는 그러던가요?
<laughs> 요즘에는 죽는데도 거짓말하고 죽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은 증자가 내가 당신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 소리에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내가 하는 말 잘 새겨들어라. 그러니까 그 증자는 평생 벼슬자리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나아가지 않고, 왜냐하면은 이미 도를 펴기가 어려운 상황임을 알고 벼슬자리에 나아가지 아니한 분입니다. 그러나 덕으로서는 어떻게 돼요? 덕으로서는 그 누구보다도 높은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당대의 세력가들이 전부 증자에게 문안 인사를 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내가 하는 말 잘 새겨 들으시오. 자, 여만서 이제 인지 장사의 기연야 선이라 라고 미리 단서를 딱 달아놓고, 자, 이제 세상의 도가 무너지니까 이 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군자 소규요 도자 삼이니, 군자가 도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는 것이 세 가지인데, 그러니까 도에 대해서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세 가지 더 중시하는, 특히 세 가지다라는 걸로 표현한 겁니다. 동용모에, 동하는 것은 움직이는 거죠. 그 다음에 용모라고 하는 것은 얼굴과 몸뚱아리죠. 그러니까 군자가 자기 몸을 움직이는데, 자, 다시 말해서 뭔가 행동을 하는데 사원포만의며 이에 포악하고 교만한 것을 멀리 해야 하며, 군자가 용모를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뭔가를 군자가 저 벼슬자리에 있어서 뭔가를 지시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에 표, 표현되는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포악하거나 교만한 제사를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악하고 교만한 제사를 멀리하며, 그 다음에 정안색에 얼굴을 바르게 하매, 그죠? 얼굴을 바로 하매, 얼굴을 바르게 하는데 거짓으로 꾸며대지 말라 이 소리에 사근신이며 바로 이에 믿음에 가까워야 하며, 다시 말해서 우리 대학에서도 나왔죠. 성어중이면 형어외라라는 말, 그죠? 내 마음속이 정성스러우면은, 마음속이 정성스러우면은 형어외, 바깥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죠. 형, 어, 바깥으로 드러난다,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짓으로 문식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바르게, 안색을 바르게 하는데 정말 뭐가 먼저? 내 마음부터 성이, 정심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이에 그저 미더움에 가까워야 하며, 이 얘기는 뭐냐면 얼굴을 거짓으로 미덥게 꾸미라라는 것이 아니라 성어중, 성의 정심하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사기에 말 기운을 내매, 그죠? 말을 내는 기운이죠. 그러니까 말을 내는 말 기운을 내매, 말을 내매 이런 뜻입니다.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떻게 된다? 사원 비패의니, 저 비루하고 그 다음에 배자는 여기서 거스린다라는 뜻으로 읽을 때는 패로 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배, 두 배 할 때라는 배로 읽고 여기서는 거스린다, 비패, 저 늦추하고 저 낮고 얕고, 그죠? 얕고 비, 비로하고 저 거슬리는 말들은, 그죠? 군자가 되어서는 좀 고상한 말 좀 하라 이 소리예요. 고상한 말, 고상하고 그 다음에 그 거스리는 말, 남들을 그저 자꾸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이런 말들 멀리 해야 하니, 그러니까 이제 벼슬자리에 나간 그 군자들입니다. 해야 하니 변두지 사즉, 바로 변두의 일인즉, 뭐냐면은 변두라고 하는 것은 제기 그릇이죠. 대바, 대그릇으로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두라고 하는 것은 나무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기 가운데 곡식 담는 것은 주로 이제 뭐예요? 두나 이런 걸로 하고, 과일 같은 경우는 변으로 이렇게 담겠죠. 다시 말해서 저런 자질구레한 일들, 그죠? 이러면 이미 다 정해진 격식이 있는 그러한 일들은 누가 있다? 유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담당 관리입니다. 담당 관리가 있기 때문에 저 군자는 위에서 큰, 군자는 말 뭐냐면 큰 것으로만 이렇게 다스려라 이 소리죠. 군자가 해야 될 첫 번째는 바로 뭐예요? 동용주선이죠. 그러니까 내가 동작하고 몸가짐과 그 다음에 이래저래 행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그것들이 바로 포악하거나 거만해서도 안 되고 항상 기본적으로 미덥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요즘에 정치인들을 보면 아마 증자가 이 와서 보면은 거의 까무러칠 거예요. 야, 저러고도 정치하냐 <laughs> 이러면서. 그래서 그 비, 어, 뭐죠? 비로하고 거스리는 말들을 멀리 해야 하니, 저 윗자리 사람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돼서 또는 뭐 저 국장이 되어서 아니면 국 뭐가 돼가지고서는 갑나라 판나라 일일이 이렇게 지시하면은 안 된다 이 소리. 그거는 담당 관리들한테 맡겨라. 다만 군자가 행해야 될 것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건 신이죠. 신. 아까 얘기했던 여기서 나오는 가운데 마음에 바로 신입니다. 백성들에게 미덥게 해야 됩니다. 미덥지 못하면은 민무신불립이라 그래서 나라가 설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그거 보면은 백구십구 쪽에 가서 맹경자왈, 아, 저기 지금 하나 빠졌네. 자, 맹경자를 여기서 맹경자한테 왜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군자가 도에 대해서 참 귀여게 되는데 바로 요 그 백구십구 쪽에요. 백구십구 쪽에 첫 번째 문단에 보면은 바로 그 세 번째 줄에 있죠. 애공의 아들인 그 당시 이제 도공이 죽었을 때 맹경자가 신하의 예를 어기고 격식에 따라 죽을 먹지 않고, 옛날에는 이제 그 벼슬하던 신하는 자기가 모시던 임금님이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그 죽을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에이 뭐 이거 뭐 우리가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그러면서 밥을 먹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두고, 그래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안팎이 두루두루 신실해야 된다라는 뜻으로서 지금 그 증자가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 말 잘 새겨듣고 앞으로 이렇게 해서 나라에 제발 도를 좀 세워놔라 라는 뜻으로 표현을 하신 겁니다. 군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치의 근본을 바로 세우는데 힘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다음 시간에 오부터 다음 시간에.